오늘 함께 나누신 말씀은 욥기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욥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다니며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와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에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욥이 더 깊은 그런 고난을 당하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의 몸만 이제 남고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린 것이죠. 근데 이 사탄은 잔인하게 바로 그 남은 부분까지도 공격을 합니다. 어, 칠 절에 보면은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온몸이 아픈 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죠. 근데 그 고통이 참으로 컸습니다. 팔 절에 보면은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깨진 그릇 조각으로 또 생살을 긁으면 참 아플 겁니다. 근데 욥은 차라리 그 아픔이 육체적인 고통보다도 더 작았기 때문에 자신의 육체적인 고통을 잃고자 그렇게 긁어대는 것이죠. 이 그가 당하는 고난이 얼마나 처절하였는지 이 그를 위로하기 위하여서 세 친구가 왔는데 그 친구들도 칠 일 동안을 아무 말도 못하고 같이 옆에서 땅에 앉아있기만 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육체의 고난은 당사자가 아니면 잘 모릅니다. 우리가 우리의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있지만은 이 고난을 어떻게 우리가 정말 실감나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보고 있던 욥의 아내는 그 상황이 어땠는지, 얼마나 그것이 처참하고 눈뜨고 보기 힘들었는지 그냥 괴로움 가운데 울부짖는 욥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죠. 구 절에 보면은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까지 그의 아내는 말합니다. 지금까지 욥과 함께 예배를 드리던 그의 아내 입에서 어떻게 그런 말이 나올 수 있을까요? 어, 이것은 이성적인 그런 말보다는 거의 절규에 가까운 것이죠. 그 가정에 닥친 여러 가지 재난이, 그런 고난이, 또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이 너무나도 힘들고 아프다 보니까 그냥 절규적인 그런 표현입니다. 아픔이 너무 커서 그렇게 외쳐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이 욥은 지독한 그 아픔 가운데서도 그 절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죄를 범하지 않습니다. 십 절에 보면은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입이 욥이 입술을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욥은 끝까지 입으로 죄를 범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지키지요. 어, 욥이 처절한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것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일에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있습니까? 어떤 상황이든지 내 자신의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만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더욱 엎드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이 고난 앞에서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에게 고난이 있던 그 시점에서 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일을 보면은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 또한 문학적인 그런 표현법이죠. 표현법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이렇게 대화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표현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런 문학적인 방법을, 표현 방법을 써서 오늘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욥기는 매우 문학적인 표현을 많이 쓰는 시가서 중에 하나입니다. 여하튼 하늘에서 이 욥의 고난으로 인하여서 매우 기뻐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욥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너무 그 고통이 심하여서 막 온몸을 긁고 있는데, 절규하고 있는데 왜 하늘에서는 기뻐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것은 욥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욥을 사랑하기 때문에 바로 그런 기쁨이 있는 것이죠. 욥이 고난을 이긴 것, 바로 그것에 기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는 것, 바로 그것 자체가, 이 고난을 이긴 자체가 아주 그에게도 큰 영광이 되어지기 때문에 바로 하늘에서 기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어린아이가 이 땅에 태어날 때에 그 아기는 울고 있지만은 우리는 모두 다 옆에서 웃고 있는, 또 기뻐하는 그런 모습과도 같습니다. 운동선수가 열심히 다해서 그 경기를 뛰었을 때 정말 마지막에 경기가 끝나고 힘이 빠지고 그 자리에 쓰러져 앉아 있는데 바로 관중들은 그를 보면서 박수를 보내고 기뻐하고 환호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고난은 분명히 고난은 당하는 사람에게는 매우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 겁니다. 그 자신에게는 그러나 엄청난 영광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개인의 일에도 그러할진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받는 고난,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받는 고난, 우리가 그 고난에 바로 그런 영광이 있고 기쁨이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영광은 참으로 큰 것이죠. 욥에게 고난이 주어졌을 때 욥은 그 고난을 이겨냅니다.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매우 대견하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리고 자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더 큰 고난이 주어집니다. 그것을 이기면 하늘에서는 어떨까요? 어떠한 더 큰 고난이 주어졌을 때 더 기뻐하시는 거죠. 더 크게 또 더 대견스럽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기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 받으실 것이고 땅에서는 또 영광이 되고 하늘에서는 기쁨이 될 겁니다. 그 영광을 어떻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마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실 때 그 고난이 지극히 큰 영광이었듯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고난을 받고 또 그렇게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는 모습을 보게 될 때에 그 모습 자체가 이 땅에서 또 하늘나라에서 볼 때는 참으로 영광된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고난받는 모습은 하늘에서 영광을 받는 모습과 동일합니다. 이 땅에서 고난을 이기는 만큼 하늘에서 더 큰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물론 고난 자체가 복이 아닙니다. 그 고난을 이겨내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자세, 우리가 하나님께 엎드리는 그 모습, 우리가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또한 우리가 그런 행복한 여러 가지 복을 누리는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 어떻게 어떤 삶의 자세로 살아가는가, 바로 그 자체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참 큰 복이라는 것이죠. 고난의 영광이 있습니다. 고난에 비하면 그가 받게 될 영광은 한없이 더 큰 겁니다. 그러기에 이 땅에서 받는 고난에 대해서 늘 고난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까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욥이 받는 고난은 또한 받을 영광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나는 영광 안 받아도 되니까 이 땅에서 좀 고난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그런 마음이고 또 그런 생각이죠. 이후에서 얻게 될 하늘의 영광, 우리가 그것에 마음을 좀 더 둔다면 그 영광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한번 헤아려 볼 수 있다면은 아마 이 땅에서의 고난을 받고서라도 아마 하늘에서의 영광을 누리는 아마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생겨날 겁니다. 혹 우리가 자발적으로 고난까지 받을 마음은 없어도 이 고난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의 영광을 생각하고 또 그 고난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또 복으로 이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고난을 어려움 자체로 보는 그런 우리의 시각이 바뀌어서 이 고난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또 우리 자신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복을 위한 그런 영광의 또 그런 시간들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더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라고 느껴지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평안이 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과 복들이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는 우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욥을 바라보면서 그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고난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는지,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말을 내뱉었는지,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말하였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오늘 욥이 그렇게 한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엎드리는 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 고난 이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들을 누리며 생각하며 또한 그것을 소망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의 성도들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저들을 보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들어 주시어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